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저 지금 카이 소환했는데 얘가 다 잡고 있어요. 뭐지? 오! 신 넉백! 신 지금 세 번 넉백이거든요? 이게 답이었던 거야. 카이 죽었네? 와, 진짜 여러분들 대박. 아, 오케이. 카이, 카이. 카이랑 카이가 버텨요. 신 세 번 다 버텨. 신 세 번을 다 버티는 우리 갓카이. 계속 그거 된다. 포라고 포르기로 막아주도록 할게요. 카이가 진짜 좋다. 신, 신한테 맷집이 좋아가지고 그 데미지도 깡딜이야, 깡딜. 딜탱, 딜탱. 딜 넣고 탱커 그 역할 둘 다 하죠. 우리 카이 역시 갓카이, 갓카이. 카이 사랑한다. 엄청 세죠. <clears throat> 응. 응. <clears throat> 카이가 버텨요, 세 방을 다. 응, 응, 응. 그래, 사랑한다. 그래? 그래, 그래. 오. 오, 야, 카이 여섯 방을 버티네, 신한테. 여섯 방 버티는 카이. 덜덜하죠. 카이가 신한테 여섯 방을 버텨. 그래? 와, 신 보물 다 모으니까 진짜 세다. 달타냥까지 소환해줄게요. 어, 넉백! 어, 신 죽었어, 벌써?
이리 와봐.
신나, 신 죽었다. 벌써? 벌써?
그 사람처럼?
어.
근데 코끼리는?
코끼리? 강글리온 있잖아, 달타냥하고. 와, 와, 센!
아니, 안 돼!
안 갈게, 안 갈게.
여기에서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들, 코끼리 죽었다!
코끼리 죽은 거야. 어, 왜? 왜?
코끼리 죽었다!
구해줘! 구해줘! 근데,
응.
근데 좀 있다가, 어, 또,
응. 응.
또, 맹구 사람에서 눈이 계속 온데 안 끝나고.
어. 응. 그래? 근데 여러분들 이겼네요? 이 분 만에! 신을 오 분, 오 분도 안 돼서 깨는 레전드. 레전. 진민아, 형아. 스토리 읽을게. 보시면은, 와.
어딨어? 이 노래가 너무 슬퍼.
음. 이렇게 하여 우주는 냥코 군단에 의하여 완전히 제압되었다. 냥코 군단의, 냥코 군단에 의한 어마무시한 우주 통치가 지금 시작된다. 라고 누군가가 말했지만 결국 우리의 생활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변한 것이라고 하면 우주의 별들이 고양이 모양으로 빛나는 것 같아 보이는 점 정도라고 생각한 건 나뿐일까? 얼마 전에 냥코 군단이랑 에이리언의 신년회에 초대받아서 갔다 왔는데 말이야. 고양이랑 에이리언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서 원격 조작 에이아이 타임머신 같은 어려운 주제를 행복한 얼굴로 이야기하고 있었어. 까지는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다. 눈 떠보니 가게에는 나 혼자. <laughs> 내가 피곤할까봐 푹 자라고 그냥 놔둔 모양이야. 후후, 진짜 좋은 녀석들이지? 그 배려심에 감동했잖아. 아, 그렇지. 아까 냥코들이랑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이렇게 재밌게 놀아본 건 초등학생 이후로 처음일지도. 응? 물론 진심으로 상대하진 않았어. 그래도 신을 이긴 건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좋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 소원을 들어주지. 물론 단 한 번만이야. 어쨌든 축하해, 냥코 군단. 고마워, 냥코 군단. 냥코 군단이여. 그리고 전설로!
너무 슬퍼.
Thank you for play. 해줘서 고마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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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또, 근데 왜 안 꺼냐? 음, 음, 음.
어? All clear 보너스. 신의 보상을 획득? 세계편, 미래편, 우주편에서의 신의 힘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얻었어? 얻었어?
뭐가?
얻었어?
뭐라도.
죽인 거.
응.
그거 얻었지?
몰라. 우주편의 새로운 장이 출현. 이 장. 끝났다. 신 진짜.
신 얻었어?
아니? 신은 어떻게 얻어? 여러분들 우주편 일 장 진짜 레전드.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그거, 그건가?
신!
신 싸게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마계편은 안 되고
아, 잠깐 좀 이따 가져와.
신의 힘 같은 경우는
조금만 기다려줄게.
와, 어, 이십칠? 와, 센.
딱 한 번만이야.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